오늘 사건 상황실에 전해진 화제의 뉴스입니다. 새벽에 신호위반 차량으로 인해 자칫 큰 사고가 날 뻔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경기 남양주, 한 차량이 직진 신호를 받고 정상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마주오던 차량이 신호를 위반한 뒤 좌회전을 하는데요. 마주오던 차량과의 충돌을 피하려다가 교통섬 위로 올라간 차량. 사고를 유발한 차량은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그대로 도주합니다. 경찰은 이 사건을 접수한 뒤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주택가에서 위험천만한 범행을 저지른 남성이 붙잡혔는데 대체 무슨 일일까요? 서울 대림동의 한 다세대 주택에서 불길이 활활 치솟고 있습니다. 다행히 불은 이십여 분 만에 꺼졌고 인명피해도 없었는데요. 그런데 이 불은 사실 이 집에 머무르던 오십 대 남성이 일부러 낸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불을 지른 뒤에는 근처 마트를 찾아 종업원에게 흉기를 휘두르기까지 했는데요. 감옥에 가고 싶어 그랬다며 자수한 이 남성에 대해 경찰은 구속영장을 신청한다는 방침입니다. 강서구 PC방 살인 사건의 피고인 김성수의 첫 재판이 열렸습니다. 오늘 열린 공판 준비기일에서 김성수는 살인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논란이 됐던 심신미약과 관련해서도 주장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또한 국민과 유가족에게 진심으로 사죄드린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계획적인 범행이 아닌 우발적인 범행이었다고 주장했는데요. 계획 범행과 관련해 검찰과 김성수의 주장이 엇갈리는 가운데 재판부가 어떤 판단을 내릴지 주목됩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의 상징과도 같았던 김복동 할머니의 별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이자 여성 인권운동가였던 김복동 할머니. 어젯밤 암투병 끝에 향년 구십삼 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김 할머니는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세계 곳곳에 위안부 피해 실상을 공개하며 여성 인권운동에 앞장서 왔는데요. 또한 꾸준히 수요 집회에 참여하며 일본의 사죄를 요구하기도 했고 피해자들의 동의 없이 설립된 화해치유재단을 해산하라고 외치기도 했습니다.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도 일본에 대한 분노를 표했다는 김 할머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지금까지 사건 상황실이었습니다.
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의 상징과도 같았던 김복동 할머니의 이제 별세 소식이 전해졌는데, 이 김복동 할머니 어떤 삶을 사셨던 분이죠?
네. 아, 정말 참 저도 안타깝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네,
지금 구십삼 세로 이제 삶을 마감하게 되셨는데 구십이 년부터 이제 일본군 위안부 이 피해와 관련해서 이제 여러 곳에 증언을 하고요. 그리고 문제 해결을 위해서 굉장히 앞장서셨는데 유엔 인권위원회나 미국, 영국, 독일 뭐 매년 수차례 해외 캠페인도 다니시면서 이 전시 성폭력 피해를 위한 활동에 매진을 하셨습니다.
네,
구십일 년부터는 이제 주한 일본 대사관 앞에서 이제 매일 이제 수요 집회라고 해서요. 이제 일본의 사죄와 법적 배상을 요구하는 활동을 계속 해왔었고요. 근데 이 과정에서 이 전 정권에서는 사실 이 피해자였던 위안부 피해자 분들의 의사와 무관하게 일본과 함께 하나 그 조약을 체결해서 화해치유재단이라는 게 생겼었죠.
예,
그 화해치유재단의 해산을 어, 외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작년 구월부터 이제 암투병 하시면서도 지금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저런 활동을 하셨고 정말 안타깝게도 마지막까지도 그러니까 일본에 대한 그 분노를 그 표출을 하셨다고 합니다.
네,
정말 안타까운 건 뭐 일본 정부는 여전히 지금 뭐 이 위안부 피해자 분들 생존해 있는 분들에게 뭐 사과나 제대로 된 배상을 하고 있지 않은데 이제 정말 안타까운 건 정부의 공식 등록된 이 위안부 피해 생존자가 이 김복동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이젠 스물세 명밖에 남지 않았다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네, 네. 이제 그 위안부 피해에 대한 부분, 이제 세상에 이제 그 외침을 이제 고발을 하면서 이런 피해가 있었다라고 하면서 그 피해와 더불어서 또 인권 운동가로서 활동을 했던 그 할머니의 모습 저희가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이 장례식장에 이제 애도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다고 해요.
네, 당연히 많은 분들이 애도에 동참을 하고 있고요.
네,
아마 대부분의 대한민국 국민들이라면 가슴 한켠에 이분을, 그러니까 일본 정부의 마땅한 적절한 어떤 사죄나 이런 것 없이 세상을 떠나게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의 죄책감들이 이제 모든 국민들의 가슴 한켠에 조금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말씀하신 대로 일반 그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의 상징이라는 표현을 아까 쓰셨잖아요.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여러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애도를 표하고 있습니다만 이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의 이야기를 담은 다큐멘터리를 제작한 변영주 영화감독이 추모하는 말이 제가 좀 기억에 남아 전해드리자면, 아, 변 감독이 이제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예,
김복동 할머니는 세상 모든 것을 수줍어하고 실은 자신을 드러내는 것조차 힘들어하던 그런 분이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세상에 스스로를 밝히고 전선의 앞줄에 힘겹게 섰다. 세상 모든 피해 여성들의 깃발이 됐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예. 그 애도의 물결이 뭐 이어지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배우 나문희 씨도 빈소를 찾아서 안타까운 심정을 드러냈는데 특별한 또 인연이 있죠, 나문희 씨는요.
예, 뭐 작년일 겁니다. I Can Speak라는 영화가 이제훈 씨하고 나문희 씨 주연을 했었고, 그건 고 김학순 할머니의 미국 증언에 관련된 영화였고요.
예.
그, 그 영화를 통해서 이제 그 나문희 씨도 이제 이런 그 인연을 맺었었고요. 뉴스를 통해서 이제 김 할머니의 부고를 접했다고 하고, 그 기본적으로 너무 고생하셨다는 말씀, 날개 달고 편한 세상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네.
뭐 개인적으로 저도 이제 나눔의 집에서 인류학 공부할 때 할머니들에게 생애사를, 구술 생애사를 이제 받아 적고 들으면서 너무 가슴이 많이 아팠는데요.
네. 네. 김복동 할머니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이제 편한 세상에 가시길, 또 나문희 씨도 근데 아마 이제 배우가 그런 역할을 하면서 사실 일체화되지 않습니까? 그런 아픔들을 서로 이제 몸소 느꼈기 때문에 이 나문희 씨였던 말, 이제 편안하게 가기를 말이 또 그대로 우리에게 또 전해지기도 하고요.
우리 배상훈 교수가 지금 말을 못 이룰 정도로 상당히 좀 충격이고 또 안타까움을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음.
또 나문희 씨도 와서 애도를 했지만 각계각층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조화도 보내고 추모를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도 좀 전에 나왔었는데요. 이 글도 에스엔에스 글도 남기고 또 그 내용을 보면 할머니께서 피해자로 머물지 않았고 일제 만행에 대한 사죄와 법적 배상입니다. 법적 배상을 요구하면서 역사 바로잡기에 앞장을 섰다.
네.
또 살아계신 위안부 피해자 스물세 분을 위해서 도리를 다하겠다라고 문재인 대통령도 또 밝혔고요. 진선미 여가부 장관 지금 나왔던 거 나왔는데요.
네.
또 박주민, 홍익표 더불어민주당 의원, 나경원 자유한국당 대표까지, 원내대표까지 어, 많은 분들이 빈소를 찾아서 어, 김복동 할머니의 마지막 길을 좀 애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또 김복동 할머니가 이제 마지막까지 끝까지 싸워달라라는 말씀을 남겼는데, 어, 생전 이제 일본을 향해 진정 어린 사과를 요구하면서 목소리를 높여왔던 그 생전의 목소리도 어, 화면을 준비했습니다. 보고 올까요?
그래서 어, 거의 이십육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는 돈 때문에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네들이 한 짓이다. 잘못했습니다. 사죄하고 우리들 명예를 회복시켜주면 우리는 용서할 수가 있지만은 끝까지 버티고 있으면 언제까지나 싸울 겁니다.
할머니 문재인입니다.
일억은 도저히 받을 수가 없다. 이 돈을 가지고 법적으로 사죄와 배상하라. 그래 해주면은 우리들이 일하기가 더 수월하지 않겠나. 우리도 지금 나이가 좀 차서 오늘 내일 바빠요. 음. 이러니 어쩌든지 각각해서 힘 좀 더 써서 이것이 해결 기도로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음.
네, 지금 생전의 목소리를 들어봤지만 이제 일본을 향해서 어, 끝까지 싸워달라라고 하는 할머니의 외침.
음.
평생 이제 한이 맺혔고 사실 진정 어린 사과를 요구하는 것이 그들의 어떤 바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것이 이루어지지 못하다 보니까 아마 이게 돌아가셔서도 제대로 눈을 못 감으셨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
음.
마지막까지 그 얘기를 했습니다.
예,
임종하던 그날 오후 다섯 시에 갑자기 눈을 떠서요. 뭐 그전에도 뭐 말은 사력을 다해서 이 말을 꼭 해달, 이 말을 꼭 전달해달라고 유지를 끝까지 밝혔는데요. 마지막에 일본을 향해서 싸워달라. 그러니까 일본을 향해서 이, 이 일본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해서 끝까지, 끝까지 싸워달라.
네,
이걸 밝히면서 마지막에 눈을 감았다기 때문에 우리 정부 또 우리 국민들 마지막 어떤 유지를 좀 받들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또 우리 어떤 역사의 아픔을 온몸으로 이제 체험하면서 살아왔던 분이시고요. 또 그 현장에서 인권이라는 게 뭔가에 대한 것을 얘기하셨을 때 저 목소리들을 보면 어, 이 강인한 어떤 성정, 어, 그리고 결기라고 할까요?
예.
그것이 이제 그대로 느껴졌거든요.
그렇죠.
이 할머니 아까 뭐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들 면전에 나서는 것도 수줍어하던 할머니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 할머니가 그래도 이 저 꿋꿋하게 목소리를 높인 그 일이 있었어요. 이천십오 년도 칠월 이일 날에는 그 미국 워싱턴 디씨 일본 대사관 앞에 가가지고 어 수요 집회 시위를 했거든요.
네,
그때 이 할머니가 어 그런 말씀 하셨거든요. 나는 한, 당당하게 얘기했어요. 한국에서 온 어 그 위안부 피해자고 구십 세고 김복동이다. 일본 정부가 말 안 들어서 내가 미국까지 왔다. 그 일본 정부가 저 어 잘못하는 거를 방조하는 미국도 이 반성해라. 이제 이런 의미였어요.
예, 예,
어, 그러, 그렇게 가서 미국에서 이 꾸짖은 적도 있, 있고요. 어, 이 합의, 위안부 합의 관련돼서 화해 치유재단 관련돼서 얘기하신 거는 그래요. 할머니들한테 단 한마디 상의도 없이 지들끼리 자기들끼리 타결했다는 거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납득이 안 간다.
예, 예,
어? 우리가 거지도 아니고 생활비 같은 거 아무 부족함 없다. 먹고 사는데 아무 저 하자 없다. 우리 그런 거 탐나서 싸우는 사람들 아니다. 이 거지 동냥 주는 것도 아니고 애들 사탕값 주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어? 이건 배상도 아니고 이거 못 받는다. 이렇게 아주 단호하게 메시지를 보내기도 하셨어요.
네.
그 위안부 할머니들의 목소리 저희가 뭐 알아보고 있는데 특히 이제 정부에서 화해치유재단 만든 것이 상당히 논란이 됐었단 말이죠.
네.
가장 중요한 위안부 할머니의 뜻을 받들지 않고 이어받지 않고 그냥 정부 단독으로 했다라고 하는 재단을 만들었다고 하는 것이 가장 큰 어, 문제가 아니었나 싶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 김복동 할머니가 문제 제기를 했었고요. 또 생전 이제 기부 활동도 꾸준하게 해왔던 것도 지금 어, 얘기가 되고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김복동 할머니가 정말 존경스러운 여러 가지 중에 전 대표적으로 이 사건을 꼽고 싶은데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때 우리나라 국민들이 성금을 해서 일본 주민, 피해 주민들을 도와줬던 사례 기억하실 겁니다.
네.
그때 제일 먼저 피해자 돕기 모금을 제안하고 일 호로 기부했던 분이 바로 김복동 할머니인데요. 그때 이분이 외친 말이 이거였습니다.
네.
우리는 일본 정부와 싸우고 있는 것이지 일본 국민들과 싸우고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막연하게 분노하고 비뚤어지게 분노 표출하는 이들에게 또 한 번 이렇게 숙연하게 만들었었는데 김할머니가 제일 조선학교 학생들을 위해서도 기부활동을 하고 있고요. 분쟁 지역 아동 그리고 전쟁 중에 성폭력 피해 여성들을 위해 꾸준히 기부활동과 봉사활동을 지원을 하고도 직접 하고 계셨었고 어, 눈을 감으신 마지막 순간 어, 갖고 있는 전 재산은 백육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네. 네, 뭐 지금 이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드렸는데 우리의 아픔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요.
그 역사의 산 증인들인데 그 아픔을 제대로 어루만져 주지 못한 것이 오늘의 현실인데 그것을 받들지 못하고 어, 세상을 떠난 모습에서 가슴이 아프다는 생각이 좀 들고 어, 편안하게 고이 잠들게 하기 위해서는 그런 문제의 인식을 갖고 또 앞으로 우리 후손들이 해결해야 될 문제점들을 반드시 좀 어, 해결해야 된다는 의지를 다시 한번 좀 다졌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네.
김복동 할머님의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